자, 일단은 새로운 포메이션 오이삼 포메이션을 제가 어, 이번 시즌부터 좀 써보려고 만들어 놨는데, 기본적으로 세 명 공격수는요, 여러분 스트라이커 한 명에 두 명 포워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이제 윙 포워드를 좀 써볼까 하다가 어, 좀 전방 지역에서 침투나 중앙 지역에 있는 더브라이너 램파드가 좀 고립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 포워드로 세워놓으니까 티키타카가 됩니다. 따로 큐에스 침투 패스를 누르지 않아도 S패스 위주로만 전개를 했을 때 고립되지 않도록 주변 지역의 선수들이 많이 많이 도와주러 와요. 그래서 이 포워드로 세워놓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면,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이런 포워드 자리에다가는 윙어 성향이 있는 애들 써도 되는 것 같아요. 잠시 뒤에 개인 전술 제가 알려드리겠지만 어차피 개인 전술에서 넓은 지역으로 설정을 줄 거기 때문에 윙어 성향이 있고 혹은 공격수를 그냥 여기에 세워도 되고 어떤 선수 세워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드필더는 수미 없이 공미 없이 투중미만 써요. 왼쪽 오른쪽에 투중미만. 지금 보면 저 같은 경우 더브라이너랑 램파드를 세워놨는데 이 투중미 자리에는 중거리 슈팅이 일단 좋고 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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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피지컬 같은 걸 좀 갖추고 있는 애들, 이런 애들을 쓰는 게 좋아요. 중거리랑, 그러니까 만능형 쓰면 돼. 만능형 중미 이런 애를 쓰시면 되고, 파이브 빼다가는 뭐 기본적으로 포백 라인 세우고 요 중앙 지역에 있는 애들을 스위퍼로 세우는 게 어떠냐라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스위퍼는 안 좋습니다. 스위퍼는 좋지 않아요. 그냥 중앙 수비, 센터백, 씨비, 씨비에 엘씨비, 알씨비, 센터백 세 명을 세워놓는 거, 그리고 양쪽은 윙백으로, 윙백으로 세워놓는 거 추천합니다. 스위퍼를 세우면 라인이 조금 깨져요. 일자 라인 이렇게 잡혀져 있었어야, 있어야 되고, 그 라인을 유지되면서 상대방의 중거리 슈팅 각도도 어느 정도 뛰쳐나올 수 있는 거리 유지가 돼야 되는데, 스위퍼를 세워놓으면은 조금 한 명이 내려가 있다 보니까 그 오프사이드 라인을 만들기도 좀 애매해지고 힘들어져요. 그래서 그냥 세 명의 센터백 세우고 윙백 세우시면 됩니다. 개인 전술로 가면은 일단 중앙에 있는 스트라이커, 저 같은 경우 아구에로에게 뒤에서 침투랑 수비 라인 압박만 걸어놨는데, 요 중앙에 있는 선수에게까지 넓은 지역으로 걸어놓으면 요 세 명이 너무 동선이 겹쳐. 그래서 오히려 중앙 지역에 있는 이 한 명의 스트라이커에게는 뒤침이랑 수비 라인 압박만 걸어주면서 계속 침투, 직선적인 침투나 아래쪽 내려와서 false nine처럼 볼을 받아줄 수 있게끔.
그리고 양쪽에 있는 엘에프, 알에프 두 명에게는 뒷침이랑 넓은 지역으로, 이 넓은 지역으로 해놔야만 사이드 쪽 공간이 좀 생겼을 때에도 윙포워드처럼 사이드 쪽을 벌려줘요. 물론 좀 더 중앙지향적인 공격이 포, 포지션상으로는 나올 수밖에 없는데 넓은 지역으로 해놓으면은 사이드 쪽으로도 이제 파는, 파는 움직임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넓은 지역으로를 양쪽 포워드에게는 걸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중앙 지역에 있는 스트라이커에게 중앙의 위치 걸어놓으실 필요가 없어요. 중앙의 위치 굳이 걸지 마세요. 자, 투중미에다가는 공격시 후방대기. 원래는 제가 이제 이거를 공격 가담으로 처음에는 해봤었는데 공격 가담 하니까 침투는 잘해. 근데 그 침투하고 있는 곳에 패스가 안 들어갔을 때에는 패스를 줄 곳이 없어지다 보니까 중앙 지역에 선수가 없어서 고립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투중미, 말 그대로 중앙 미드필더 두 명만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투중미에게 후방 대기를 걸어줌으로써 수비 라인과 공격 세 명 수와, 어, 수비 라인 다섯 명과 공격 세 명 사이에서 자리를 잘 잡아줄 수 있게끔 공격 시 후방 대기를 둘 다 걸어 놓습니다. 그리고 이 앞서 말씀드렸던 뭐 양쪽 포워드들이 넓은 지역으로 빠지면서 사이드 전개가 됐었을 때, 그리고 풀백들이 지금 조금 올라와서 공격 전개를 도와줄 때에는 사이드 지역 크로스 상황이 됐었을 때 이 패박 침투를 통해서 램파드와 더브라이너가 중앙 지역 들어갈 수 있게끔 패박 침투 기본적으로 걸어주고요. 요 세 명 센터백에는 뭐 걸어주지 않아도 후방대기 걸려있으니까 그대로 디폴트 설정해주고, 맨디랑 워커도 후방대기 하지 않고 그냥 균형 잡힌 공격으로 놔둡니다. 이렇게 해놔야만 어느 정도 공격 전개할 때 얘네가 지금 윙백 배치가 되어 있어서 사이드 쪽 공격 지원을 적절하게 해줘요. 이거 균형 잡힌 해놔도 수비할 때 뒤쪽 지역 세 명 센터백이 이미 뒤쪽 지역에 물러서 수비를 해주기 때문에 수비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 전혀 없습니다. 균형 잡힌 공격 해놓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팀 전술은 이건데 이 팀 전술에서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전개 수치에서 패스 이거 긴 패스랑 공격 설정에서 요 패스 안전한 패스 일로 놓은 거. 전개부터 설명을 드리면 뭐 속도는 칠십오, 어, 빠른 속도로 설정을 해놨지만 그렇다고 너무 빠르지도 않게끔 설정을 칠십오 정도로 맞춰주시는 이유는 S패스 전개를 했었을 때 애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침투를 했었을 때 스피드가 유지되게끔 칠십오로 놓고, 이 긴 패스 그리고 조직적 체크를 해놓는데 긴 패스를 해놓은 이 이유는 램파드와 저 같은 경우 더브라이너 투중미에게 공격 지원을 할 수 있는 위치까지 빨리빨리 올라와라 라는 주문입니다. 그래서 이 긴 패스 설정이 되게 핵심이에요, 여기서. 그러면서도 조직적 체크를 위치 선정상으로 해놨기 때문에 투중미의 램파드 더브라이너가 사이드 쪽으로 빠지지 않는 결과물이 나오겠죠.
그리고 이 공격 설정에서 패스 수치, 요거는 상대방 진영에 들어갔을 때 제가 아까 좀 플레이하면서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가둬놓고 패는 게 진짜 된다. 이 안전한 패스에서 완전 일까지 내려놓으니까 상대방 진영 넘어가서는 각각의 위치에서 어느 정도 침투는 어 뭐 개인 전술이나 이런 패스 설정상에서의 뭐 긴 패스 설정 때문인지 어느 정도 움직임을 가져가면서도 자기 자리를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그게 요 패스 안전한 패스 일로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크로스는 팔십오로 해놨는데 어, 뭐 크로스를 쓸 일을, 그러니까 긴 크로스를 쓸 일은 많지 않지만 그래도 한두 번 그 램파드나 더브라이너 그리고 양쪽에 있는 포워드 두 명이 far post 쪽으로 뛰어 들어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오게끔 긴, 긴 크로스 설정을 기본적으로 해주시고요. 수비도 일일로 이렇게 내려놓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십오에서 사십 정도. 요거는 수비 스타일에 따라서 수비 설정을 해놓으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평소에는 드리는데, 요거는 파이브백이고 기본적으로 수비 숫자가 확보된 상태에서 어느 정도 압박 수치를 끌어올려 놓고 수비해도 되기 때문에 이십오, 이십, 사십 요거 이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요 전수 수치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포메랑 개인 전술, 팀 전술 세팅은 어, 설명이 끝났고, 봐봐, 미니맵 보면 네 명, 다섯 명이 라인 이쁘게 딱 잡고 있거든요.
미니맵 끝났고.
그러면서 압박도 오고. 와, 로드엘 저거 붙-, 라포르트 저거 붙어주네. 수비가, 아, 수비가 이게 단단하면, 자, 이렇게 좀 균형 잡힌 때문에 풀백도 올라와서 미드필더처럼 숫자 늘려주고. 어, 진짜 맨시티 아니야 이거? 뭐야? 티키타카. 여기서 티키타카. 빠르게 S패스로만 전개를 이렇게 해도 그 사이에 애들이 올라와 주니까 줄 때도 많고, 이런 식으로. 아, 좋은데? 스위퍼로는 하지 마세요. 스위퍼로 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좀 보세요. 라인 이렇게 잡혀, 일자 딱 라인 잡혀 있는데 스위퍼 쓰면 저 라인이 깨져요. 어, 하드 태클 안 쓰니까 이것도 있네. 여기서 그러니까 수비하는 데 있어서 부담이 확 줄어. 그걸 공격할 때도 삼 포. 너 지금 올라가 주는 거 봐. 벌써 네 명, 다섯 명 확보됐어. 와, 대박인데 이거? 캐사기 포맨데? 어, 좋은데? 점유하기 되게 편해요. 지금 이게 다 S패스 전개인데 그 사이에 애들이 뛰쳐 올라가니까 상대방 뒤쪽으로 물을 수밖에 없어, 상대방은. 오르막 렉이 심해? 나는 렉 안 심한데? 이거 봐. 지금 다 S패스 전개예요. 큐에스를 안 누르는데도 이렇게 좀 애들이 올라와 주거든? 풀백도 올라가잖아. 심리전 한 다음 올려주고 뒤쪽. 아, 좋다.
와, 수비 복귀 속도 봐. 애들 미쳤어. 와, 진짜 수비가 너무 탄탄하다. 주고 티키타카 열고. 아구에로 돈이 충분하시면 노미 아구에로가 최고고요. 아, 어, 골든루키 아구에로도 가격적으로 괜찮습니다. 제주스 에스패스. 어, 하윤아빠님, 아, 이번 시즌도 파이팅입니다. 또 이렇게 저한테 진 거 자체가 각성이 됐다라고 오히려 저를 지켜 세워주시다니 진정한 승자십니다. 더 브라이너 위치가 되게 잘 잡혀있어요. 심지어 공격할 때 지금 양쪽 풀백도 이렇게 공격 지원도 와주니까 사이드 쪽도 전혀 부족한 공격이 아니고. 네, 유튜브에 제가 편집해서 올릴 겁니다. 그리고 공격할 때는 이렇게 간단하게, 저 큐에스 진짜 안 쓰고 있거든요. 안 쓰고 지금 S패스야. 근데 열려, 열려있어. 뭐야 이거. 선수들의 지금 움직임 뭐야 이거. 근데 크로스 플레이 안 해도 되긴 한다 이거는. 와, 미쳤네. 패스 플레이만으로 되잖아요 지금. A 패스를 쓸 일이 없네. 너무 좋다.
The fire burns as the feeling starts. I put a wall around my heart, but you're breaking it down. It falls to the ground.
이것이 맨시티다.
You just
괜찮은 것 같아요. S패스만으로 전개가 된다는 점에서 일단 키보드 플레이어 분들도 하실 수 있다는 거.